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오셨군요. 여러분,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제가 일요일에 집집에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집집에서 사온 것들 풀어보고 같이 다꾸도 해봐요. 개구리도, 아니 거북이도 4마리나 찾았어요. 정리해놓고 하나씩 꺼내서 가져와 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레로카예요. 저는 레로카에서 딸기 드링크백이랑 딸기 마테를 샀어요. 그리고 덤은 이런 야채들, 완두콩, 버섯. 귀엽다. 다음은 모난베어에서 이 집게를 샀어요. 너무 귀엽죠? 여기다가 키링도 달 수 있다. 덤으로는 이렇게 2개 스티커를 주셨어요. 다음은 네티어. 스티커는 이렇게 3장 샀고요. 수상한 손님들, 그리고 덤은 이렇게 해요. 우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헉! 저 요즘 이런 실사 배경이 좋거든요? 근데 여기다 이걸로 이렇게 같이 꾸미면 너무 예쁘겠다. 이것도 꺼내볼게요. 오, 이런 배경지에 여기 이렇게 칼선이 나 있고 얘도 칼선이 나 있는데 얘는 무광이고 얘는 유광이네요. 귀여워. 제가 네티어 작가님 되게 좋아해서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보여드리자면 이것도 네티어 작가님 스티커, 이것도. 근데 이건 지금 보니까 조금 마음에 안 든다. 뭔가 아쉽네. 이건 아직도 봐도 마음에 드는데. 아, 여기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긴 아직 글을 안 썼지만 제가 지금 도넛을 먹고 있거든요. 우유랑요. 다음은 슬로우 스타프예요. 이 음표 키링 검은색도 하나 더 샀고, 그리고 이 빨간 색깔 도트 마스킹 테이프. 스티커는 하나 그냥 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이 너무 예쁜 모조지들. 진짜 예쁘다. 이 마스킹 테이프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빨간색에 빠졌었나봐요. 이쁘다. 다음은 와이오클럽. 이런 인물 스티커 3장을 샀는데요. 실물로 보니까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막 더 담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귀여워. 여기는 설탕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뭔가 덜 반짝이는 설탕 코팅인가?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귀여워. 선글라스 자국으로 탔어. 근데 이 선글라스가 아니라 다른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나 본데 더 큰데, 알이. 커플 선글라스야. 귀여워. 선크림이다. 응? 얘는 뒷돼지가 있는데 얘는 없네? 원래 없나? 내가 잘못 가져왔나? 얘는 사과. 너무 귀여워요. 아, 애벌레도 있다. 헉, 사과음표. 사과티비.
짜잔. 얘도 사과인데 풋사과다. 똑같은 애네? 스타일을 바꿨구나. 얘도 이렇게 똑같은 애고? 아닌가? 다음은 이런 증사랑 모조지, 명함이랑, 근데 명함도 진짜 귀엽다. 이거 오려서 써야지. 그리고 요런 하트, 천사하트, 악마하트. 다음은 프리즐 프렌즈예요. 이렇게 인물 스티커 2장이랑 그리고 이 모조지 팩 샀어요. 이렇게 2개를 골랐고 이 2개 중에 하나는 엄마한테 골라서 가지라고 할 거예요. 아줌마가 어떤 걸 고를까? 그리고 이거! 여기가 이 모조지를 잘하더라고요. 이 배경 모조지를. 근데 다른 거 하나 더 사고 싶었는데 그건 품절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요즘 이런 실사 배경 모조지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배경에 이렇게 같이 깔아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이것도 귀엽다. 다음은 해피냥데이. 이거는 덤이고요. 이런 조각 스티커들 샀어요. 별로 안 샀네? 4개밖에 안 샀네? 근데 이 핀 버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예쁘죠? 별 모양. 이거 진짜 예뻐. 다음은 푸키큐티라는 곳인데요. 여기서는 진짜 귀여웠는데 인물 스티커를 제가 사고 싶었는데 진짜 꾹 참고 왜 참았는지 몰라. 뽑기를 하나 했는데 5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귀여운 이 개구리 핀버튼을 얻었어요. 근데 덤을 진짜 많이 주시더라고요. 인물 스티커를 산 급이야 거의. 얘 너무 귀엽다. 얘 왜 이렇게 예뻐? 예쁘다 얘도. 잠깐. 난 얘가 너무 예쁜데?
이건 잘라 쓰는 스티커. 너무 이쁘다. 여긴 덤이 진짜 많고 고퀄인데? 그 다음은 제가 살짝 뜯어봤지만 마을엔이라는 곳의 키링이에요. 짜잔. 너무 귀엽죠? 살까 말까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작가님이 그때가 거의 5시 50분? 이랬거든요? 마감 얼마 안 남았다고 지금 사시면 20% 할인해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샀어요. 제 거랑 동생 거. 귀여워. 다음은 아무스튜입니다. 아무스튜에 제가 이 한 장 샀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아무스튜에 저 사고 싶은 스티커 있었는데 그 건물만큼 큰 소녀들 시리즈 있잖아요. 그게 사고 싶었는데 그건 이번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여기도 덤을 진짜 많이 주셨어요. 진짜 귀여운 이 물속에 있는 건가 봐. 이런 아이랑 이 하트, 요런 거, 그리고 이렇게 다 칼선이 있는 스티커들을 덤으로 주셨어요. 나중에 열어보고 진짜 감동받았어요. 덤을 많이 주셔서. 다음은 채널이에요. 먼저 이 핀 버튼 보면은 이게 약간 재질이 이렇게 사각사각사각하는 약간 설탕 코팅이 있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이 토끼도 너무 귀엽고 그래서 샀어요. 그리고 이 엽서도 하나 담았고요. 그리고 이 스티커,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이 스티커를 어떻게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예뻐가지고 이거를 그냥 다이어리 표지에 이렇게 껴놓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샀어요. 좀 자세히 봐야 돼. 이것도 예쁘고. 덤은 이렇게 엽서랑 이것도 예쁘다. 채널님 로고랑 작은 스티커.
그 다음은 나나스무드. 여기서는 스티커 2장 사고 엽서 1장 샀는데 이거는 덤이에요. 근데 이 엽서가 집에 와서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나 같아. 그냥 어쨌든 나임. 다꾸하고 있으니까 나임. 이건 덤. 그리고 이 스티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뒷대지도 너무 예뻐. 있으면 일본 여행 가거든요? 그래서 그때 쓰려고 샀어요. 이것도 나임. 여행 가니까. 그리고 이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어울리는 무드의 배경을 이렇게 만드시는 걸까요? 저는 이 조각이 너무 예뻤어요. 이 바깥에 이런 푸릇푸릇한 거랑 약간 따뜻한 감성, 그리고 이 선풍기 색감도 너무 예쁘고 반팔 첫개시. 저는 근데 1년 내내 여름 스티커 써요. 그냥. 여름 스티커가 제일 예쁘잖아요. 왜 제일 예쁠까? 약간 색감도 예쁘고 여름에 과일들이랑 해바라기, 빙수 이런 게 그림으로 그려졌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 푸릇푸릇한 것도 그렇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집어서 보다가 콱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안 보이는데 여기가 살짝 구겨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사야겠다 이러고 샀어요. 근데 만족. 같은 애잖아요. 근데 약간 여행용 다이어리 앞에 이거 껴놔도 예쁠 것 같고 이런 데다가 이렇게 딱 껴놔도 예쁠 것 같고 잘라서 써도 되고 만족. 이거 진짜 예뻐. 그리고 다음은 잘자. 잘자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미안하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작지 않아요? 이 거북이? 이만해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뒤집혀 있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키스컷, 소분 컷도 샀어요. 먼저 레몬 버블. 색감이 너무 예뻐. 저 이런 연두 색깔을 좋아하거든요. 헉, 귀여워. 얘 뭔가 아울로틀 같다. 닮았죠?
물방울이야. 아, 귀여워. 레몬들이야. 진짜 예쁘다. 이거는 못 쓸 것 같아. 이것도 그냥 다이어리 앞에 껴놓고 싶어. 그 다음은 요런. 우리 집 주소는 도군면리. 오늘도 평화롭군 뒹굴뒹굴하면 기분 좋으리. 귀엽다. 이게 너무 귀여워. 이런 개구리도 귀엽고. 김밥. 김밥 먹고 싶다 오늘. 응? 이거 옛날에 하던 그 못난이 화분 키우기. 그리고 패션 후르츠 클럽. 헉, 배경도 귀엽다. 여기 셋 중에 누구 할 거예요? 고르세요. 하나, 둘, 셋. 예. 전 딸기 할래요. 헉, 너무 예쁘다. 미니미니 슈퍼스타. 헐, 뭐야 이거. 뭐야, 세 장이 있었어? 헐, 어쩐지 그래서 비쌌구나. 4,500원이었거든요. 저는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 하고 그냥 너무 예뻐서 샀는데, 헐, 이거 뭐야? 너무 예쁘다. 이거 무슨 만화책 표지 같아. 여기는 안 들어갔는데. 이만한 사이즈의 다이어리 사서 앞에 꽂아놔야지. 그리고 이거 약간 어릴 때 이런 캐릭터 있었던 것 같아. 이런 색감과 감성에. 너무 예뻐요. 이거 제 동생이 탐냈어요. 언니 이거 내가 가져가서 다꾸 해야지 이래가지고 바로 안 돼! 귀여워. 세 장이나 있었다니. 검은 너무 귀여운 이 옛날 핸드폰 333이네? 저 이런 거 진짜 잘 찾는데. 333, 111, 1234 이런 거. 예쁘다. 그리고 이런 날지 못하는 천사네. 울고 있다. 날고 있는 것 같은데? 걷는 건가? 그리고 이런 캐스컷 또 샀어요. 예쁘다. 이거 너무 귀엽다. 얘랑 얘. 요런 느낌. 완전 캐릭터가 딱 잡혀져 있으시네. 독보적이에요.
색감도 그림체도 딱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으셔. 오, 아울로틀이다. 귀여워. 얜 리본 달았다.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얘. 오목 뜨고 있어. 엄청나게 큰 돋보기 안경을 쓰고. <laughs> 그리고 이런 하늘색. 귀엽다. 다음은 제니빌리지. 여기서 지나가다가 이 키스컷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 분할컷을 샀습니다. 진짜 딱 내가 좋아하는 감성과 색감. 이거는 덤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늘히인데요. 여기는 스티커 3장을 샀는데 이만큼 덤을 주셨어요. 제가 이렇게 2장을 고르니까 2장 사면 5,000원인데 3장 사면 6,000원이래요. 그래서 엄마한테 줄 것도 이렇게 똑같은 걸로 하나 샀습니다. 귀엽다. 디테지도. 잘라서 쓰면 되겠다. 얘가 귀엽다. 귀여워. 얘가 귀엽다. 예쁘다. 3장 사면은 스티커 한 장을 고르게 해주셔서 이 알파벳 스티커를 골랐어요. 그리고 이 마테는 그냥 주셨어요. 서비스라고. 귀엽다. 이거를 그냥 주셨어요. 와. 아, 그리고 덤이 진짜 귀엽더라고요. 쿠키, 말차 빙수, 그리고 너무 귀여워.
이 핀 배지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거랑 이거 샀어요. 가방 꾸밀 때 쓸 거예요. 그랬더니 이것도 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얘랑 다음은 모리마 상점입니다. 여기서는 스티커 3장이랑 하나 엄마 거예요. 그리고 이 여름 부채 모조지 스티커팩을 샀어요. 먼저 스티커부터 보여드릴게요. 오, 여기 얘가 있네. 여기 뒤에도 잘라서 쓸 수 있겠다. 너무 예쁘잖아요? 이 색감이. 여기도 있네. 해바라기. 뭐야? 부채인 줄 알았는데 아이스크림이네. 너무 예뻐. 여기는 이렇게 뒤에 있고. 귀여워. 어떡해. 진짜 진짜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도 샀어요. 맑은 날 마스킹 테이프. 너무 예뻐서 다 붙여버렸어요. 너무 예쁘다, 이 색감이. 이걸로 빨리 다꾸해주고 싶다. 그리고 모리마 상점 덤은 일단 이 명함이랑, 그리고 이 키링, 모조지, 그리고 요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샀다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소개하다 보니까 은근 많은 것 같기도 하고 한 15만 원어치 샀거든요. 이 거북이 4마리를 찾았잖아요. 근데 거북이 이벤트가 소진된 거예요. 그래서 가봤더니 그래도 뽑기는 할 수 있다고 하셔서 이 키스컷을 뽑았어요. 그러면 집집하울 끝! 안녕.